자, 그럼 마지막입니다. 프랜차이즈 창업 5단계. 요거는 이제 처음부터 보시면 책에 63페이지 나오는 부분이에요.
네.
네, 그래도 하나하나 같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업종 선택과 상담. 이게 딱 처음에 들어가면은 하게 되는 거죠.
네. 그렇죠. 네.
음.
그리고 우리는 뭐 업종 선택과 상담이지만 굉장히 오랫동안 이제 탐색하는 기간이겠죠. 그 탐색이라는 게 뭐 한두 달 안에 되는 게 아니라, 그죠?
음.
우리가 그렇죠.
꾸준히 관심을 가지고.
우리가 주식을 하나 사도 꾸준한 생활 속에서 저 회사가 좋은 회사다,
<laughs>
음.
튼튼한 회사다, 안 망할 회사다라고 하는 것처럼 <laughs> 그래서 이제 업종을 선택할 때도 저 회사는 되게 좋아.
주식 많이 하시나 봐요. <laughs>
난 저 가게 갈 때마다 기분이 좋아.
음.
그리고 점점 많이 생기는 것 같아.
아, 그쵸.
손해보는 느낌이 아니야. 게다가 친절해. 안 없어졌으면 좋겠어.
음.
약간 식빵이 처음에 그랬는데.
그런 것처럼 그런 탐색을 통해서 이제 상담을 통해서 아 그러면 아 정말 돈을 많이 벌까? 이런 상담을 해보겠죠. 그리고 나 같은 기술 없는 사람도 가능할까?
더 디테일하게.
그리고 나한테 얼마를 가져가고 날 뭘 지원해 줄까? 이런 상담을 이제 해보는 시기가 되겠죠.
음.
그러면서 그 와중에 상담이 기분 나빴어. 그죠?
그럴 수 있죠.
아니면 나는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그럼 뭐 기술자가 없으면 안 될 것 같아. 뭐 시도 프랜차이즈를 하니까요.
음.
그런 것처럼 아, 도대체 아닌데 라고 하면 또 다시 원점으로 가서 나한테 얼마가 있고 그 금액을 통해서 미치지 않는 장사를 통해서 내가 한번 장사를 배워보겠다라는 심정으로 만약에 탐색을 한다면 또다시 탐색하고 상담을 받아보고 탐색하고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들어보고 또 몰래 잠입해서 손님으로 가장해서 보기도 하고 그러겠죠.
맞아.
이 기간이 뭐 길면 길수록 좋을 수가 있고.
음.
약간 자리 알아봤을 때 되게 자주 간다고 했었잖아요. 가게 자리 볼 때 계속 뭐 시간대라든지 뭐 요일이라든지 이런 거를 자세히 체크하는 것처럼.
그렇죠. 예. 그렇죠. 그리고 쇼핑하는 것처럼 안 하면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우리가 창업 박람회 한번 가보고 아
음,
음.
음,
거기 중에 그게 제일 낫지 않았어?
음.
음,
하면서 엄마 괜찮지 않았어?
음.
아빠 3천만 원만 더 줄래?
<laughs>
이렇게 해서 그 와중에 그냥 뭐 쇼핑하는 것처럼 하나를 선택하면
<laughs>
아,
음.
안 되는 거죠.
음,
진짜 한두 푼 들어가는 게 아닌데.
그렇죠.
음,
근데 이제 본인 돈이 안 들어가면 그럴 수가 있어요.
음, <laughs>
그리고 이제 이게 가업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삼촌 돈, 이모 돈 뭐 다 해가지고 1억이면 된대 해가지고 응?
어.
1억 2천만 끌어모으자 해서 할 수도 있잖아요.
예.
음,
조카 네가 총대 메고 해.
음.
일은 네가 하고
어머머머머.
음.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돈 모아가지고 우리 나머지 나누고.
음,
그렇죠. 프랜차이즈 박람회 한두 곳 해가지고 또 친절한 것 같기도 하고 또 많이 남는다고 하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재무적으로 접근하고 내가 잘 해낼 수 있는지 접근하고
음, 음, 음,
음.
이런 것들을 이제 잘 업종 탐색을 할 때 정말 우리가 지금 네 가지를 다 얘기했잖아요. 그런 것들을 다 갈아 넣어서 오랫동안 탐색하는 기간이 좋다.
음. 음.
그리고 이제 유명하다라는 맛집을 다 다녀보고 나는 여기 강남에 살지만 저기 정말 먼 곳 수유리에 맛있는 떡볶이집이 있다더라. 거기 가서 먹어보고 하고 아 이걸 비슷하게 하고 싶고 이 사장님이랑 하고 싶고
음.
음.
프랜차이즈 하는지 여쭤보고 안 한다고 하지만 같이 해보자고 하고 뭐 이런 거잖아요.
음.
그래서 오랫동안 탐색하면서 선택하고 상담하고 나와 함께 할 사람이냐, 이 회사가 나한테 쪽 빼먹고 다른 것도 다음 상품 개발할 그런 곳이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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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걸 전문으로 하는 회사냐, 그리고 막 얼마나 많은 브랜드를 함께 하고 있느냐,
음.
음.
이런 걸 이제 막 내 입장에서 분석을 하는 거죠.
음.
음. 자, 그런 다음에 2단계로 넘어가는 거죠. 너무 너무 바로 간 거 아닐까? 가맹계약.
그래서 상담을 하고 이 기간은
<laughs>
마음에 들면 조사 끝나면.
벌써 1년, 2년인 거죠. 그래서 1년, 2년.
아, 1년, 2년.
그럼요. 내가 그래서 커피 하려고 했다고 하면 똑같은 비슷한 그 경쟁 브랜드를 또 상담을 해봐야죠.
음.
그렇잖아요.
아, 딱 그 브랜드만 하는 게
음.
그치. 하나를 물었다면 그 사람하고만
아니라.
맞네.
상담을 하는 게 아니라 이걸 했다면 아, 그럼 이 관련된 브랜드랑 함께해서 이 경쟁 브랜드보다 이 브랜드가 낫다라는 확신이 있어야 이걸 잡는 거잖아요.
음. 음.
그죠? 그러니까 내가 커피를 했다면 이디야도 해보아야 되고 그거 관련된 비슷하게 성장하고 있는 것을 다 해봐서 아, 이게 맞다라고 했을 때 이제 가맹 계약으로 가는 거죠.
음. 음.
이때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책에 나오는 그런 가맹 계약하기 전에 필수해야 될 질문들을 좀 해보시고
음.
그렇죠.
해야 된다는 거죠.
맞아요.
그럼 이제 회사에서 제공하는 그런 서류들이 있어요. 그걸 2주라는 법정 기간 안에 충분히 설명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꼼꼼히 읽어보고 질문을 적어도 저는 10개, 20개 이상은 해야 된다라는 거죠.
어. 이미 사인하고 나서 2주 동안?
아니요. 2주 전, 사인하기 전에.
전에, 2주 전에.
예.
어.
그게 우리가
그 자료를 준다는 거죠.
아하.
보험을 가입을 하면 청약하고 2주 안에 그 자세히 보고 또 반품할 수 있는 것처럼 이것도 가맹 기간 안에 알려야 될 의무사항 서류를 보내주고 그거 꼼꼼히 봐요.
음. 음. 사전에.
그리고 그 계약서에다가 매 장에다 도장을 찍어요. 읽고 확인하였음.
음.
그럴 정도로 중요한 부분들 많이 들어있고
음.
꼼꼼하게.
그냥 내가 모르는 이야기들이 있고 좀 그 단어들이 생경해서 대충 넘어가지 마시고 하나하나 꼼꼼히 해서 이제 물어보는 거죠.
음.
그래서 정말 친절히 얘기해주고 내가 납득이 가고 내가 이대로 약속을 지킬 수 있을 것 같고 이 계약이라는 것이 일방적으로 나한테 나쁜 것 같지 않다라고 했다라면 이 계약은 진행이 될 수가 있는 거겠죠.
음. 그렇군요.
네.
그런 다음에 본격적으로 3단계가 인테리어 계약과 시공 들어갑니다.
그러면 그 계약 내용 안에 이게 들어있어요.
음.
인테리어 계약에 관련된 기간과 금액과 뭐 예외 조항이라든지 이런 게 분명히 다 계약을 할 때 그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그대로 이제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음.
시공이 되는 거죠.
이 자체 인테리어 해도 되는 그 업체도 있죠.
업체도 있고요. 그렇죠. 이 업체도 있고 어떤 특정한 뭐 기구, 가구는 본사에서 제공하는 걸 사용하라는 데도 있고 그 계약에 따라서 이제 해야 되는 거죠.
음. 음.
이디야 테이블 같은 거 막 위에 마크 찍혀 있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똑같은 나무 테이블인데도.
근데 다 아마 그 나무 테이블도 색깔 다양한데 그 이디에서 제공한 그 나무 거예요. 그냥 나무 테이블에 도장을 찍어주는 게 아니라 색깔이 다 동일하던데.
아, 그니까 이제 이가 우리가 쓰고 싶다고 똑같은 나무라고 아무거나 사서 쓰는 게 아니라 이제 그런 마크 하나 찍음으로써 본인의 그런 뭐지?
어. 되는 게 아니고. 음. 음.
좀 비싸게 이렇게 제공한다거나 인테리어를 그런
음.
그렇지만 예, 근데 또 그걸 우리가 뭐라 할 수 없는 거는 그 브랜드는 완전 그 브랜드
게 있겠죠, 분명히. 음.
음.
정말 그거 하나 보고 전국 어디에서도 망설이지 않고 들어가기 때문에
음. 음.
음.
사실 그런 아주 작은 부분도 사실은 다 똑같이
디테일 중요하죠.
통일시키는 게 낫다.
통일시켜야 될 부분은 사실은 납득이 가죠.
음.
음.
그래서 인테리어 할 때 납득 가능한 부분이냐 아니냐. 우리 왕장사 방송 내용을 보면 그 스시 오픈했던 사장님은 납득 안 가는 부분을 본사하고
네.
어.
싸워서 이겨낸 부분이 있잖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그래서 비용을 줄이는 부분도 있고 필요 없는 지출을 또 줄이는 이런
음.
음.
과정들이 여기에 해당한다고 생각이 됩니다.
좀 알아야지
음.
그럼요.
그거에 또 딜을 할 수 있고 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믿고 서로 상생하자고 하는 것은 맞는데
맞아요.
음.
모든 계약이 나를 위한 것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좀 하시고 거기서 불필요한 거는 제기를 해서 그걸 또 서로에게 좋게 나한테도
어. 음. 음.
이런 인테리어 할 때 그러면 이제 세부적인 견적서를 보통 다 제공하나요?
맞게. 그럼요. 다 받죠. 그래서
음.
음.
그 계약서 가맹계약 안에 다 있습니다. 뭐는 얼마, 뭐는 얼마, 뭐는 얼마.
음.
이건 네 맘대로 해도 되고 이건 네 맘대로 하면 안 되고. 이런 게 다 계약에 있어요.
어.
그리고 뭐 에어컨은 네가 사도 되는데 뭐는 안 되고 이런
오케이. 음.
음.
거에 대해서 그래서 가맹계약 기간에 그 2주 동안 꼼꼼히 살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냥 어차피 하기로 했으니까 그냥 맨 도장 땅땅땅땅 매장 땅땅땅땅 찍어버리면 나중에 문제를 제기했을 때 이미 도장을 찍었기 때문에 돌이킬 수가
아.
음.
없다라는 얘기인 거죠.
음.
음. 근데 자세한 그런 인테리어 관련해서는 저희 넷째 마당에서도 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바꾸고 싶은 거나 할 수 있는 계약 사항이라면은 그 내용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번째 단계는 장비 계약과 설치. 또 다른 큰 돈이 들어가는 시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예, 이거야말로 정말 우리가 감가상각 해야 하는 부분.
음.
예, 그거 없으면 안 되는 부분이지만 이거 뭐 큰 비용이죠. 사실은 인테리어만큼이나
음.
저 커피는 거의 크니까요, 그렇죠?
좋은 기계, 기구 이런 것들. 그렇죠. 그렇죠. 이런 것들도 이제 다 계약을 하게 되어 있고 이것도 본사랑 해야 하는 건지 아니면 지정된 물건을 구매하면 되는 건지 이런 것들이 이제 동시에 사실은 이루어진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음. 음.
음. 음.
근데 그런 주방 기기나 이런 거는 뭐 크게
각자들이 알아서 해야죠. 근데 이제
어.
어.
중고와 새 것의 장단점을 알려드리고 본인이 선택할 수 있게 하죠.
음. 음.
근데 물론 기계라는 거는 관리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장단점이
어.
아.
다른 것 같아요.
그렇구나.
음.
네, 그러면은 다섯 번째 단계인 본사 교육과 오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저는 본사 교육 이 2주는 항상 너무 모자라다 생각이 드는데 그 베이글도 2주였어요. 2주 하고 갔는데 이게 되게 짧지 않나.
그래서 축약 교육이라는 게 있죠. 그래서 요청을 하는 거고, 본사에 요청을 했을 때 언제든지 와서 교육을 해주고 도와주고 문제점을 지적해주냐, 이런 게 사실은 본사의 힘이고 좋은 본사라고 할 수 있겠죠.
음. 음. 2주지만 부족하다 생각하면 언제든지 와라.
그럼요. 그럼요.
뭐
근데 그게 약간 저도 그런 게 있었지만은 그게 되게 속 시원하지 않고 그냥 거칠애 같은 느낌 약간은 있어요.
아, 오히려 그러니까 그게 좋은 본사 아니냐 아니냐로 이제 결정할 때도 한 항목이 될 수 있긴 한데 오히려 저는 그 거꾸로 봐요.
없는 것보다 낫지만.
허피디는 이제 그래도 장사에 대한 걸 좀 알고 힘들다는 걸 알고 이러니까 2주는 너무 짧다라 생각하지만 오히려 2주조차도 잘 할 수 있다. 성실하게 임하지 않은 분들이 훨씬 더 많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그렇구나.
할 수 있는 거. 뭐 간단한, 아니 뭐 간단한 거 아니야?
음.
근데 라고 하는데 아니 이거 똑같이 이렇게 하시고 이거 중요한 포인트인데 아니 뭐 이거 하면 똑같을 텐데 뭐. 그러니까 그런 분들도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2주라는 게 제가 봤을 땐 보편적인 기간으로 함축된 거야.
아.
한 달이면 너무 길다고 안 할 사람도 많을 것 같아.
음.
내 생각에.
어. 그럴 수도 있겠네. 한 달 동안 장사를 못 하고 내가 교육을 받으러 와야 된다는 거야?
근데 그치? 그렇지. 그렇죠. 근데 2주면 할 수 있거든.
음.
2주라면 또 영혼을 갈아 넣어서 내가 새로운 사람으로 태어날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좀 그래서 그런 거였으면 좋겠어요. 약간 요리 학교처럼 6개월을 끝낸 자만이 <laughs> 신청할 수 있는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안 하겠죠.
그러면 프랜차이즈가 아니죠.
그렇죠. 그럼 안 하겠지 이제.
프랜차이즈 왜 하는 거야?
그렇지. 더 수월한 곳으로 가는 거지.
간단하게 바로 할 수 있는 시스템을 사오는 건데.
그러니까 이 세상에 돌아가는 그런 원리가 있어요.
아니 또 특이해서도 인기 많을 수도 있지.
그래서 2주 안에 소화할 수 있는 자기 경험이 있는 사람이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지. 뭔 말인지 알겠죠? 정말 라면 한 번도 끓여보지 않은 사람이 2주가 아니라,
음.
이미 기본이 다 있고 이제 겉에 어떻게 돌아가는지만 알아야 되는.
그렇죠. 기본이. 그렇지. 그 시스템만 알면 되는, 그 레시피만 알면 되는 사람이면 2주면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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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근데 모두가 그렇게 기본이 되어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더 추가적으로 교육이 필요했을 때 언제든지 손을 들면 도와주는 것이 좋다.
음.
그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본사 교육과 오픈은 얼마나 이제 준비하시는 분이 최선을 다해서 하느냐에 따라서 교육은 알차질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이 교육이라는 거를 좀 중요하게 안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다.
음.
예를 들면 서비스 같은 거에서도 굳이 그렇게 얘기를 해야 되냐.
음.
그냥 짧게 얘기하는 게 더 편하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
안 맞네, 프랜차이즈랑.
음.
응?
<laughs> 프랜차이즈랑 안 맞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 거죠. 그런 거죠.
<laughs>
그렇죠. 그 대신 프랜차이즈를 또 대하는 우리 하나의 입장은 우리가 사업을 한번 배워보자. 이런 것도 있었잖아요.
그쵸. 그 시스템을 배우자.
예, 전혀 모르겠으니 너무 방대하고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될지 모르겠으니 탄탄한 그런 회사를 통해서 뭐 짧으면 2년에서 길면 5, 6년을 보고 한번 내가 장사를 제대로 배워보자. 그리고 그 안에서 크게 손해보지 않고 그리고 다음 사업을 할 수 있을 정도의 권리금 정도만 축적할 수 있는, 그러니까 굉장히 좀 복잡하긴 하지만 말은 쉽지만 그렇게 접근을 한다고 하면은 이 교육이란 건 굉장히 알짜죠.
아, 그렇구나.
굉장히 알짜기 때문에 아 이거 뭐 제대로 교육을 안 해주는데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그런 곳은 이제 좋은 곳이라고 볼 수는 없겠죠. 이 사람 입장에서는.
아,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프랜차이즈 창업 5단계를 깔끔하게 훑어봤어요. 여러분들 프랜차이즈 저는 요즘같이 빨리 변하는 시기에 또 흥미있는 또 다른 사업 체계라고 생각이 들기도 해가지고, 근데 그냥 이걸 계속 들으면 생각나는 거는 이 많은 분들이 저 부모님도 프랜차이즈 했을 때 그 베이글 했을 때 몰랐던 게 광고비 혹은 메뉴판 그리고 그 밖에 세우는 거 뭐라 그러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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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맞아. 아 예.
입간판 같은 거?
입간판이 바뀌어요.
네.
메뉴 바뀔 때마다 그게 되게 비싸더라고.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매번 이 판을 갈아야 되고 새로운 메뉴 한 거에 대해서 포스터 사야 되고 이런 게 생각보다 너무 돈이 많이 들어가지고 그거에 되게 충격 받았었거든요. 왜냐면 세트도 바뀌어요. 막 요즘 세대에 맞춰가지고 커피 세트도 바뀌고 바구니 바뀌고 그러면 이거
음. 음음. 음. 시즌마다 또 사진이나 이런 것도 바뀌어야 되고요.
바뀌고 그래서 이런 것도 비용도 꼼꼼히 따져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마음을 좀 들었어요.
그게 합리적인지를 보셔야 돼요.
맞아요.
비용이 안 나올 수는 없지만 합리적인지를 봐야 되고, 그리고 이제 광고비에 대한 부분도 잘 꼼꼼히 살펴봐야 돼요. 이제 광고비를 본사와 그 각 지점을 어떻게 나누고 있는지, 이게 법적으로도 이제 굉장히 지금 제한하고 많이 들여다보는 부분인데, 이 부분이 본인이 선택하지 않아도 예를 들어서 아, 우리는 그냥 이대로 해도 지역 기반으로 해도 열심히 하면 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지만, 아니야, 이번에 전국 브랜드로 한번 만들어보자. 그냥 이번에 이오레하고 B를 광고 모델로 섭외하자. 이런다고 하면 그걸 본인이 또 부담해야 되거든요. 예, 그런 부분에서도 어떻게 책정되는지 이런 걸 좀 봐야 되는 거죠.
제주도에 낼 생각 없어요?
뭘요?
계속 그러니까 서울 전 지역으로 넓히실 생각 없으세요?
아, 아니요. 저는 뭐 이제 앞으로는 이게 복잡한데, 얘기는 복잡한데, 창업의 형태는 바뀔 가능성이 있다.
네.
아, 그러니까 세상이 바뀌는 거에 따라서 조금씩 판매 형식도 바뀌어야 하기 때문에, 만약 그러면 이제 그것도 달라지겠죠.
지점은요? 아, 그래요?
지금 제가 생각하고 있는 이런 그림은 만약에 이게 더 확장돼야 된다라면 그럴 수가 있는데, 저는 그렇게 뭐 열심히 살 생각이 <laughs> 별로 없어요.
네. 그런 생각은 없고.
저는 막, 예, 그냥 이렇게 살래요. <laughs>
<laughs> 너무 큰 부자 되고 싶지 않다.
아니요, 예, 저는 뭐 그렇게 큰 부자가 되고 싶지가 않아요. 그리고 또 큰 부자가 뭐 하면 된다는 것도 아니고, 예, 그거는 그냥 말씀하신 대로 제 철학인 것 같아요.
본인 철학이니까.
그냥 저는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지금의 시기에 이렇게 표현할 자기 혁신을 하지 않으면 지금은 괜찮을지 모르지만 굉장히 힘들 거예요, 점점.
네.
자기 혁신 하시는 분이잖아요, 근데.
나 혼자 혁신이라고 할 수 없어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본사, 프랜차이즈라든지 지점이 있는 상황에선 모두가 합의하는 한 점으로 다다르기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혁신이라는 있을 수가 없어요.
음. <gasps>
생각을 해봐요. 지금까지 했었던 형태가 아니라 다르게 바르자.
음.
응?
하는데 다 동의하지 않는다는 거지.
못하는 거죠. 현실을 반영해야 되니까. 모든 사람이 갑자기 어느 날 오늘부터는 transformation 딱 바뀌어서 오늘부터는 갑자기 바뀌는 거야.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약간 대주주가 있고 주주가 많으면 요즘 기업은 그게 가능하잖아요?
안 돼요. 안 되더라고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게 한 사람의 통찰로 인해서 그게 되게 쉽지 않아요.
<laughs> 음.
그게 사실이라고 하더라도 모든 사람들이 당장 변화할 마음이 있지는 않아요.
음. 음. 그쵸.
그렇죠.
그래서 말씀하셨을 때 그때 창업하느냐 프랜차이즈 스타일 하느냐 했을 때 조금 더 안정적이고 보편적인 사람이 하다 보니까.
그렇죠. 그럼요, 그럼요. 보편적인 사람, 만약에 미래가 그렇다고 하더라도 오늘 못 바꾸는 사람들이 더 많아요. 진짜예요. 그게 쉽지가 않아.
음.
나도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지금 당장은 벌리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그건 거예요.
음.
당장은 괜찮고 미래라는 게 아 그럴 것 같지만 확신이라는
그것도 확신이
맞아, 맞아,
없잖아요.
아닌 거니까.
맞아.
오늘은 확신하는데.
그렇죠. 그렇지.
응.
오늘은 확실한 거야. 오늘이 더 가까운 거야. 미래는 너무 멀고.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아 그게 맞는 것 같아 라고 하지만 거기에 당장은 동조할 수 없는 그런 무수한 현실들이 있는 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그게 그렇게 자기 혁신이라는 게 쉽지 않다.
음.
그래서 역사 속에 대기업들이 망하고 했던 것들, 그리고 뭐 필름 회사라든지 카메라 회사들이 계속 영속할 수 없었던 그런 자기 혁신이 사실 어렵다라는 걸 느껴요.
음. 음.
저는 그걸 요식업에서도 느껴요.
음. 음.
아, 그럴 수밖에 없구나. 그리고 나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저 사람을 무조건 끌고 갈 수 없는 건 그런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지만 미래라는 거는 절대 그렇게 확신할 수 있는 건 없는 거예요.
확신할 수 없으니까. 음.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 그리고 일반적인 사람들이 생각하는 오늘에 충실한 거에 대해서 지금 그거 할 때가 아니야.
음.
지금 밭을 맬 때가 아니야. 이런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사실은.
음.
그걸 내가 다 짊어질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음. 각자가 선택한 길을 갈 수 있게 해야 되는 거니까.
그렇죠. 그래서 그들은 그들이 결정할 수 있는 아주 작은 폭 안에서만 그들의 의견을 투영해서 결정할 수밖에 없는 거구나.
음. 음. 음.
그럼 아예 그 형태 바꾸는 거는 새로운 사업을 시작해야 되는 거네요.
그러면 회사를 달리한다거나 자회사를 만든다거나 다른 출처를 해야겠죠.
그쵸. 어. 음.
그리고 이제 거기에 동참하는 사람은 할 수 있는 거겠지만 기존의 것을 방향을 바꾼다는 건 그건 사실은 약속이 아닌 거죠.
음.
그렇죠.
음.
그래서 기존의 것을 하고 새로운 것도 할 거야 라고 하는 사람은 선택할 수 있겠지만 오늘부터 그렇게 하지 마. 테이블 빨리 줄여.
맞아.
그리고 빨리 어떻게든 이거 온라인 사업에서 해야 돼. 반조리를 만들자. 이거는 혼란인 거야.
맞아요. 아니 그 방법은 이거 내가 먼저 하고서 따라오는 사람이니까 내가 이거 잘 되고 있으니까 이거
그렇죠. 맞아요.
보여줘야지 먼저.
그렇죠.
보여줘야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런 걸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프랜차이즈 본사가 직영점이 없느냐 있느냐가 그래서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걸 증명할 수 있느냐 없느냐.
그렇죠. 자기 혁신은 직영점에서 해야 되는 거야.
스스로 매장에서 먼저 해보고.
그렇죠. 그리고 그게 현실적으로 옳다라고 판단이 났을 때 그때는 이제 그거를 스며들게 해야 되는 거죠.
그쵸. 그리고 진짜 그런 뭐 힘들었던 것들 미리 먼저 해서 있었던 오류들을 다 제거를 하고서 이 안전망을 너가 이제 해볼래라고 제공해야 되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반드시 변화하는 시기에 시행착오라는 건 있는 거고 시행착오를 이제 해결해야만 그 다음 단계로 가는 게 정말 당연한 거기 때문에 시행착오가 없는 건 없어요.
음. 음.
이제 그런 시행착오 없이 뭐 얻는 것이 없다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그 시행착오를 거치고 나서 하는 게 프랜차이즈이기 때문에 예, 지금 이미 가지고 있는 조직을 가지고 실험을 한다는 건 사실은 어떻게 보면 말이 안 되는 무모한 거죠.
음. 음. 무모한 거죠. 맞아, 맞아.
그래서 사실은 단체가 커지고 이익관계가 너무 복잡해지면 결단을 내리는 것도 쉽지 않지만 그 결단을 실행하는 건 더더욱 어렵다.
음. 음.
예.
음.
그래서 주주라는 게 51%를 가져가는 게 거기서 있는 것 같기는 해요.
어.
혁신을 해야 할 때는 결단을 내려야
어.
맞아, 맞아, 맞아.
하니까.
맞아.
예, 그래서 아 그런 건가 싶기도 하고
맞아요.
맞아요, 근데 진짜.
그래서 요즘에 참 그런 생각을 많이 하기도 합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프랜차이즈에서 여러 가지 얘기를 해보았고요.
네.
여러분들도 이번 편 보면서 프랜차이즈 창업하시는 거 생각할 때 도움이 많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
네.
자, 그럼 마무리 인사하고 가볼까요?
네.
네.
예, 저는 뭐 요즘에 우리가 그 한동안 코로나 사태와 관련된 자영업에 대한 뉴스를 많이 얘기를 못하긴 했지만 참 너무너무 하루하루 힘들고 어렵고 또 변화가 너무 많아요.
음. 음.
그래서 그거에 관련해서 장사하시는 분들이 용기를 잃지 마시고 어쨌든 풀 한 포기의 희망 같은 자기 자신에 꼭 심으시고 살아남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이 방송을 통해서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음.
네. 저는 예전에는 프랜차이즈 정말 이거 왜 하나 막 이런 식으로 생각했었는데 요즘 좀 다르게 보고 있거든요.
음. 음.
좋죠. 좋은 것도 있죠.
그 중에서도 또 괜찮은 프랜차이즈들이 뭘까라는 시선으로 보기도 하고,
음.
맞아요.
그래서 우리 저번에 관심 있었던 거 한번 훑어주겠다, 한번 몇 개 보겠다고 했잖아요.
네네. 네, 맞습니다.
다음 편에 그거 한번 해볼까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관심 가지고 고정관념을 갖고 있지 말자.
그럼요, 그럼요.
예, 그런 생각하면서 오늘도 한번 프랜차이즈를 다시 한번 떠올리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네. 아, 상가가 있다면 프랜차이즈 괜찮겠다라고 생각이 바뀐 허피디로서 다음에 마마쿡이라고 반찬집 한번 <laughs> 해주시면 재밌을 것
네. 그렇죠.
그 또 상권을 봐야죠.
같아요. 그죠, 그죠.
네네.
네네. 자, 그러면은 마무리 인사할게요. 우리 모두
잘 살아봅시다.
잘 살아봅시다. 우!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우!
끝.